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분위기 떨어뜨려 또 올라왔습니다. 뭐 이런 사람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여기 무대 뒤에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그때 당시 이 현장에 계셨던 분들이 지금 안정권 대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얘기를 하십니다. 나는 그때 정말 열심히 싸웠노라고. 그래서 지금 안정권 대표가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무기고 트셨어요? 아니지. 교도소 습격하셨어요? 아니지. 여기 현장에 있었던 분들도 그건 궁금하신 거예요. 누가 있냐는 거죠. 누가? 이분도 얘기하십니다. 연고대생, 서울에서 내려온 연고대생 육백 명은 뭐 여기 왔었다는 얘기는 있었다. 근데 누군지 실체는 모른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오일팔 유공자와 그 공적 조서를 보자는 것은 저는 그들을 더 존경스럽게 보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왜? 도대체 누가 육백 명, 누가 이십사 대를 습격했고 아세 자동차를 습격했고 네 시간 만에 무기고 사십 분으로 했고 광주 교도소를 습격했고 천구백구십칠 년 대법원 판결문을 뒤엎었던 천구백구십칠 년 대법원 판결문에 있는 나온 내용이 교도소 습격 사건입니다. 자, 전남도청 지하에 다이너마이트를 지금 해체한 사람이 있는데, 해체한 사람이 있는데 설치한 사람이 없는 그 현장을, 그 정말 실력이 있는 맥가이버를, 그 맥가이버 육백 명을 전 알고 싶은 겁니다. 그 유공자 중에 내가 그것을 했노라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서울에서 내려왔다는 오일팔 재단 타임라인에 적혀있는 환영식을 했다는 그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전 그래서 그 공적 조서를 본다면 그들을 더 존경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이곳에 내려와서 얘기하는 것이 극우단체가 하는 행동입니까? 하지마! 들어와, 자리로! 들어오라니까! 자, 신경 쓰지 마! 하지 말랬지, 아까. 자, 여러분. 어쨌든 우리들이 가지는 이 합리적인 의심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는 지금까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야당이라는 자들이 얼마나 연루가 되어 있으면 지금 이렇게 이슈가 뜨거운데도 숨죽여 있던 서청원 같은 자들부터 나서서 먼저 쉴드를 아, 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더 깊은 얘기는 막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난 그냥 갈까? 자, 우리는 그것을 알고 싶은 것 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홍보하겠습니다. 무엇을 홍보할 것이냐? 내일 두 시에 저희가 세 번째 기자회견 후 중국 대사관 두 번, 종합청사 한 번, 그래서 내일 오후 두 시에 청계광장, 광화문역 오 번 출구 청계광장에서 우리가 모든 국민들이 모이는 미세먼지, 중국발 사리 미세먼지에 관한 정부 규탄 집회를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야 됩니다. 왜? 문재인이가 미세먼지는 국내에서 벌어진다고 했습니까? 어제 하늘을 보셨어요? 어제 우리 여기서 하늘을 보는데 하늘이 맑아. 구름이 다 보여요. 한밤에 얼마나 맑았으면 밤에 불었거든. 어? 자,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목소리 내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삼월 이십사일 다음 주 일요일 날 드디어 광화문에 있는 차선 두 개를 집회신고를 냈습니다. 그곳에서 제십육 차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 조서를 공개하라는 서울에서 두 번째 집회를 합니다. 그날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이게 단순히 전라도 광주 이 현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전국 각지에서 왜 당신들이 입을 쳐 다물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각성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더 하겠습니다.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옛날에 인원이 적게 오셨을 때는 제가 일일이 사진을 보내드렸습니다. 일일이. 일일이 사진 보내셨고 옛날에 보내드렸는데 이제 일일이 제가 사진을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아까 보셨겠지만 제가 오신 분들 일일이 다 사진 찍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자유대한호국단 밴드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공지사항만 올리는 밴드인데 그곳에 제가 오늘 저녁에 집에 가면 사진을 다 올려놓겠습니다. 사진을 제발 퍼가세요. 어? 제발 퍼가세요. 그것 때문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입을 하시면 제가 승인을 해주고 사진을 퍼가십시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 어느 순간 사라지셨는데 고교연합 송두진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어르신들께 오늘 그 거리가 짧은 거리가 아니셨을 것이고 오늘 이 자리에서 단 한 분도 고교 깃발 들지 않고 같이 힘껏 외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한 부산에서 박, 박연옥님 박윤옥님, 아니 제가 다른 이름을 생각하다가 박윤옥님을 비롯해서 저번과 같이 또 이 자리를 찾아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우리 호국단 차량을 이용해서 같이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꼭.